삼십 강 강의 시작합니다. Never give up studying. Never give up studying. 오늘의 주제가 무엇인지 다음 슬라이드에서 알아볼게요. 어, 그런데 저기 남학생 뭔지는 모르지만 의문이 가득한 얼굴로 쳐다보고 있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군요. I have a question, teacher. 선생님, 질문 있어요. 네, 질문해보세요. 선생님, 지난 이십구 강에서 우리는 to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들도 있나요? 네, 당연하죠. 그리고 질문 참 잘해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 삼십 강의 강의 주제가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들에 대해서 공부할 거거든요. 자, 오늘의 주제, 목적어로 동명사를 써주는 동사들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mind와 avoid를 한 묶음으로 묶었네요. mind라는 단어는 명사로는 마음이란 뜻이지만 동사로는 무엇 무엇 하기를 싫어하다, 꺼려하다라는 뜻이에요. avoid는 뭐뭐 하는 것을 미루다, 싫어하다, 꺼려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mind와 avoid가 한 묶음으로 묶였네요. 둘 다 싫어하다, 꺼려하다는 단어예요. 두 번째 묶음에서는 delay, give up, finish가 적혔네요. delay 하는 말은 뭐뭐 하는 것을 뒤로 미루다, 연기하다라고 얘기하죠. give up, 포기하다, finish, 무엇 무엇 하기를 끝내다. 아마 의미상 비슷해서 한 묶음으로 묶었겠죠. 그 다음 영역에는 enjoy라는 단어가 있네요. 뭐뭐 하는 것을 즐기다 라는 뜻이에요. 목적어로 동명사만을 가지는 동사들 이렇게 세 개의 묶음으로 묶어봤어요. Mind, avoid, delay, give up, finish, enjoy. 자, 이 단어들을 가지고 이제 문장으로 연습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서는 우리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문장 연습해 볼까요? 우선 enjoy라는 대표 동사로 연습해 볼게요. 옆에 있는 그림 봐주세요. 네, 자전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죠? 이렇게 문장 만들어 볼까요? 나는 즐긴다, 자전거 타기를. 나는 즐긴다, I enjoy 자전거 타기를 ride a bicycle 하는 표현이죠. 두 문장 연결하려고 보니까 enjoy라는 동사는 동명사를 가지는, 목적어로 가지는 대표 동사네요. 그렇다면 ride를 ing 붙이면 riding이 되겠네요. 발음 나지 않는 e 생략하고 riding, R I D I N G 붙여주겠습니다. I enjoy riding a bicycle. 나는 자전거 타기를 즐겨요. I enjoy riding a bicycle.
네, 두 번째 문장 연습할게요. 이제는 남학생들을 위한 문제일 것 같죠? 문장일 것 같죠? 나는 즐긴다, 축구하기를. I, 아, 그래서 주어도 I 대신에 그는 즐긴다로 바꿔줬네요. He enjoys, s 붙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축구하다, play soccer. He enjoys play soccer. 역시 enjoy라는 단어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지므로 play 뒤에 ing 붙여줄게요. Playing soccer라고 말이죠. He enjoys playing soccer. 그는 즐겨요 축구하기를 하는 문장 만들어 보았어요. 다시 예문만 읽겠습니다. Number one, I enjoy riding a bicycle. Number two, he enjoys playing soccer. 다음 표현에서 한번 계속 연습해 볼까요? 네, 다른 동사로 연습해 볼게요. 자, 예문을 보니, 예문의 그림을 보니 어떤 여자친구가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네요. 마루를 쓰는 걸까요? 마당을 쓰는 걸까요? 자, 우리말 먼저 볼까요? 그녀는 끝냈는가? 바닥 쓸기를. 와, 연습 문제가 의문문이네요. 그렇다면 그녀는 끝냈는가로 시작해야겠죠? 그렇다면 Did she finish? Did she finish? 연습 문제가 의문문이면서 동시에 과거형이네요. Did she finish? 끝냈는가? 바닥 쓸기를 했으니까 sweep the floor. Sweep 하면 바닥을 쓸다, 닦다 뭐 이런 표현이죠. Did she finish sweep the floor? 자, 이 두 표현을 연결하려고 했지만 역시 finish라는 동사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라고 외우셨죠? 그러므로 sweep 뒤에 ing 붙이면 이렇게 문장이 연결된답니다. Did she finish sweeping the floor? 그녀는 마루 쓸기를, 마루 바닥 쓸기를 끝냈나요? 라는 문장이에요. Did she finish sweeping the floor? 이런 문장이네요. 이 번 그림 갑니다. 달리는 친구도 보이네요. 지금은 현빈이라고 외치진 않네요. 자, 이렇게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달리기를. 와우, 멋진 훌륭한 자세인걸요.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았다. He 포기하지 않았다. Didn't give up. He didn't give up. 달리다. Run the race. 달리다 하는 표현은 그냥 running 쓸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냥 run the race, 경주에서 달리다 하는 표현으로 연결해 볼게요. 역시 give up 뒤에 run the race 연결하고 싶지만 give up 하는 표현도 역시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지는 대표 동사였죠. Run, ing 붙여줄 거예요. 그렇지만 run이라는 단어 단모음이면서 단자음으로 끝나는 짤막한 음절의 단어죠. 그렇다면 맨 마지막 자음 한 번 더 적어주는 거 아시죠? 그래서 running, R U N N ing, running the race로 문장 연결할게요. He didn't give up running the race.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Running the race. 그 경주를 달리는 것을. 그 경기를 뛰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He didn't give up running the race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문형 연습 일, 이를 통해서 우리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지는 대표 동사 enjoy, finish, give up을 가지고 연습해 보았네요. 몇 개 되지 않는 동사이므로 열심히 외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들 다시 한번 정리해서 외워두세요.
Okay, next exercise. 다음에서 알맞은 표현을 고르시오. Number one, we try to avoid to make making mistakes. 우리는 실수하는 것을 피하려고 애쓴다 라는 문장이에요. We try to avoid to make or making. 자, 두 표현 중에서 뭘까요? 네, making이죠. Avoid라는 단어 ing를 쓰기로 약속했으니까요. Number two, I expect to meet meeting you soon. 나는 당신을 곧 만나기를 고대해요. I expect to meet or meeting you soon. 자, expect라는 단어는 to 부정사를 써줄까요? 동명사를 써줄까요? Expect라는 단어의 뜻이 기대하다 라는 뜻이죠. 이십구 강을 열심히 들은 친구는 알 것 같아요. 왠지 expect, 기대하다, 원하다, 바라다 라는 단어가 want, hope, wish와 거의 비슷한 의미라는 걸요. 그렇다면 정답 to meet 써준답니다. I expect to meet you soon. 당신을 곧 만나기를 기대해요 라는 표현이에요. Number three. My uncle delay to write or writing a letter to her. 삼촌은 그녀에게 편지 쓰는 걸 미루고 있어요 라는 표현이거든요. My uncle delay to write or writing. 예, delay, 연기하다 라는 동사 기억나시죠? ing 써주는 거. 예, writing 정답입니다. Number four. Would you mind to open or opening the window? 창문 여는 거 싫으세요? 창문 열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자, mind라는 단어, 예, 대표적으로 ing를 써주는 단어죠. 자, 그렇다면 일 번에 avoid, 삼 번에 delay, 사 번에 mind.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Never give up studying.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는 동사들 뭐가 있었던가요? 예, give up 나왔죠? Mind, delay, avoid, finish, enjoy. 꼭 외워주세요.
New vocabulary. 예, 단어 같이 읽어볼까요? Delay, delay. Mind, mind. Give up, give up. Sweep, sweep. Delay, 연기하다. Mind, 뭐뭐 하는 것을 꺼려하다, 싫어하다. Give up, 뭐뭐 하는 것을 포기하다. 여기 쓰인 세 개의 단어들 다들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들이었네요. Sweep, 뭔가를 쓸다, 마루를 쓸다, 마당을 쓸다 하는 표현이에요. New vocabulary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Everyone, this is the end, but to be continued. See you next time, everyone. Bye bye.